안녕하세요, 김프티비입니다. 십이월 십일 번지에서 hotfix가 발표됐는데요. 아, 외솔모 클랜장인 제가 어, 레이드에 <laughs> 미쳐가지고 hotfix를 놓쳤습니다. 예, 소식이 늦어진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이번에 추가된 사항들 몇 가지 살펴보면요. 십삼 시즌에는 여섯 개 전설 무기가 의식활동에 추가된다고 합니다. 근데 공격전, 겜빗, 시련의 장에서 각 두 개씩 추가가 된다고 하는데요. 아, 그런데 문제는 시련의 장에서도 두 개가 추가된다는 거죠. 시련의 장 저 시련 어떡합니까? 아. <laughs> 그리고 이 무기 외에도 황혼종 공격전에서 획득할 수 있는 세 가지 무기인 회문, 무리, 암묵적인 대가를 데스티니 가디언즈에서 새롭게 선보인다고 합니다. 제가 그동안 일 년 동안 안 하는 동안 나왔던 무기인 것 같기도 하고요. 아니면은 전혀, 어, 모르는 무기일 수도 있죠. 그리고 그랜드마스터 황혼전에 도전하게 되면, 어, 걸작 버전으로 얻을 수도 있는가 봅니다. 그리고 형상변환이 십사 시즌에 적용된다고 하는데요. 세대후 킵 출시 막 됐을 때 그때 뭐 형상변환이 다음 시즌에 된다 어쩐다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 뒤로 제가 플레이를 안 해봐가지고 이게 어떻게 적용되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. 뭐 피씨 유저하고는 상관이 없지만 콘솔의 데스티니 가디언즈 플레이어를 위한 디디오에스 보호 기능이 십삼 시즌에 추가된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유리금고라는 레이드가 사 년차에 돌아온다고 하는데요. 이 유리금고 레이드는 데스티니 가디언즈 일 탄 때 있었던 레이드라고 제가 들었거든요. 저도 데스티니 가디언즈 일 탄은 플레이를 안 해봐서 자세히는 모릅니다. 와, 드디어 이천이십일 년에 아, 크로스 플레이가 적용된다고 하는데요. 콘솔 유저하고 피씨 유저 다양한 플랫폼에서 크로스 플레이를 적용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십삼 시즌에서는 두 개의 공격전 몰락자 세이버와 악마의 소굴이 추가된다고 하고요. 기존의 전설과 마스터 구역에 잊혀진 구역은 유로파하고 발사기지에만 로테이션이 됐었는데요. 십삼 시즌부터는 달에 위치한 잊혀진 구역까지, 어, 확장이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총 세 개의 새로운 경위방어가 추가가 되고요. 그리고 여명과 함께 삼 점 영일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는데요. 어, 그때부터는 차세대 콘솔에서도 데스티니 가디언즈를 뭐 즐기실 수 있다고 하고요. 그리고 그 업데이트와 함께 companion 앱에서 현상금을 이용할 수 있는 방법하고 돌아온 예언 던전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는 게시글도 공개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번지의 패치 내용들을 보면요. 지속적인 전투력 환경 시스템의 성장을 통해서 신규 유입하시는 분이나 기존의 유저들이나 할 것 없이 전부 만족할 만한 보상 체계를 만들려고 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기존의 무통기한으로 인해서 더 이상 사용할 수 없는 무기들을 지속적으로 복원하려는 것 같기도 합니다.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런 내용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영상에서도 보고 계시듯이, 어, 여명 이벤트에 대한 영상들이 공개가 됐습니다. 그리고 <laughs> 티네이지 뮤턴트 닌자라는 앞에 보신 영, 영상은 유저가 만든 건지 아니면 번지에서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아, 굉장히 귀엽죠. 예. <laughs> 어, 여명에서 나오는 무기를 보고 계시는데요. 오몰론 융합소총 뭐 그거하고 약간 비슷한 것 같긴 한데 디테일이 좀 살아있고요. 비행기도 출시가 되고 참새. 아, 예전에 제가 했을 때 그 썰매, 눈썰매 같은 여명 참새보다 아, 확실히 더 이뻐졌습니다. 의체들도 상당히 귀엽죠. 아, 탐날 만한 의체들이 많습니다. 예. 자, 그리고 워록. 워록 시공 스킬에 대한 너프가 좀 있었는데요. 워록이 너무 강력하다는 지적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. 안 그래도 사기캐인데 시공으로 완전히 시련의 장을 휩쓸었죠, 워록이. 어, 제가 아직 워록의 모든 시공 스킬을 업그레이드하지 못해서 반음영 폭발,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. 반음영 폭발이 투사체 거리가 삼십칠 퍼센트 증가하는 대신에 원거리 근접 공격을 시전할 최소거리가 삼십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. 음, 이 정도로 될까요? <laughs> 이거 너프 맞습니까? 너프인 듯 너프 아닌 너프 같은 그런 내용인데요. 뭐 패치가 돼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거기다 오시리스의 시험 보상 일정, 이 오시리스의 시험 보상 일정은 제가 플레이해 본 적이 없거든요. 어떤 내용인지 전혀 모릅니다. 근데 오시리스의 시험 보상 일정이 십이월 십팔일에 돌아온다고 합니다. 어, 이 내용이 발표되기 전에 제가 알고 있기로는 뭐 삼월 며칠 날 발표된다는 영상을 본 것 같은데, 어, 십이월 십팔일로 변경이 된 것 같고요. 그리고 오시리스의 시험 보상은 처음 사 주 동안은 무결점 상태에서 숙련자 무기를 얻을 수 있다고 하고요. 여기서 숙련자 무기가 걸작을 의미하는 건지 어쩐지 잘 모르겠습니다. 걸작이겠죠 뭐. 예. 그 다음에 오 주차에는 방어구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하고요. 그 다음부터는 어, 무기와 방어구가 번갈아 가면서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. 그 다음 숙련자 무기 개조 부품은 매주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. 어, 그 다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요. 그 레이드에서 얻게 된 화폐 있잖아요. 그거를 금고에 넣으면 해당 화폐가 사라지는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문제를 조사하고 있기 때문에 조사가 계속되는 동안에는 정복의 전리품을 금고에 넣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. 어, 저는 금고에 넣을 만큼 많은 <laughs> 그 화폐가 없기 때문에, 어, 전혀 문제되지 않는데 고인물분들에게는 야, 이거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패치를 보면 항상 느껴지는 게 패치된 것보다, 어, 패치가 안 된 알려진 문제들이 더 많습니다. 예. <laughs> 밑에 내려보면 거의 두 배, 세 배 가까이 알려진 문제들이 있고요. 그 문제들을 조금씩 패치 때마다 수정해 나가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지속적으로 번지가 이렇게 신경을 쓰고, 어, 패치를 한다는 건 굉장히 긍정적인 것 같고요. 제가 섀도우킵 출시 이후 손절할 때만 해도 패치 내용도 그렇지만 굉장히 좀 불친절하다? 뭐 지금처럼 이렇게 번지 소식을 알리고 하긴 했지만 유저들의 피부에 와닿는, 어, 그런 패치 내용은 드물었던 것 같은데, 어, 이제는 번지가 정신을 차리고 제대로, 어, 데스티니 가디언즈 게임에 집중하기로 한 것 같다는 인상을 받게 됩니다. 이상으로 십일월 팔일, 구일, 십일에 걸쳐서 조금씩 공개된 내용들을, 어, 제가 임의대로 요약 정리해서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끝으로 닌자 한번 더 보죠 뭐. 예. <laughs>